CRPG 서브레딧에 네가 사랑하는 RPG의 흥미로운 점을 말해보라는 포스트가 올라왔습니다. 스토리가 정말 좋아나 사운드 트랙이 몰입감을 높여줘 같은 단순한 감상평을 넘어 자신이 사랑하는 RPG의 매력을 구체적이고 손에 잡힐 듯한 방식으로 설명해달라고 제안한 거죠. 1. 수면과 마비는 제네바 협약으로 금지됐을 것. 우선 1990년대 후반을 풍미했던 고전 명작들이 언급됐습니다. 유저 X는 먼저 폴아웃2의 다채로운 세계를 다음과 같이 칭찬했습니다. 게임 시간 대부분을 여러 마을과 도시에서 보내는데 각 장소는 정치와 분위기 면에서 판이하게 다르다. 덕분에 몇 시간마다 새로운 경험을 하는 기분이다. 플레인스케이프 토먼트는 깊이 있는 캐릭터성과 플레이어의 시간을 존중하는 설계로 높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유저 X는 아주 매력적인 인물들을 빠르게 알게 되고 그들 대부분의 마음의 상처를 치유하도록 돕는 게임이라며 대화량이 방대하고 미스터리가 중요함에도 불구하고 플레이어의 시간을 허투루 쓰지 않는다는 점이 정말 훌륭하다고 덧붙였습니다. 유저 프레시는 외계 세계에 와 있지만 그 부조리함 속에서 나만이 이방인이라는 느낌을 주는 유일한 게임이다 라며 플레인스케이프 토먼트만이 가진 독특한 매력을 강조했습니다. 최고의 팬심을 자랑한 게임은 단연 발더스 게이트 2였습니다. 풍부한 컨텐츠와 기억에 남는 캐릭터들 때문이죠. 유저 X는 이 게임의 방대하고 의미 있는 서브 퀘스트를 강조하며 100시간이 넘는 서브 퀘스트를 담고 있으면서도 그 이야기와 캐릭터들을 꾸준히 흥미롭고 설득력 있게 만드는 게임은 내가 아는 한 이 게임뿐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위쳐3의 노비그라드에서 대부분의 서브 퀘스트에 실망했던 터라 이 경험은 더욱 만족스러웠다고 밝혔습니다. 이러한 의견에 유저 이모라도 힘을 보탰습니다. 그는 발더스 게이트 2가 경이로운 분위기의 던전과 정교한 서브 퀘스트로 가득 차 있다고 묘사하며 동료 캐릭터들은 지금 기준으로도 가장 입체적이고 현실적인 인물들이며 게임 역사상 최고의 악역이라 생각하는 인물과 플레이어 사이의 역동적인 관계는 정말 최고다 라고 극찬했습니다. 유저 스톰에게 이 게임은 성장의 발판이었습니다. 그는 발더스 게이트 2는 고등학생 시절 내가 정신적으로 성장하고 이 장르의 게임을 제대로 즐기는 법을 배우게 해준 게임이다 라고 회상하며 눈을 노려 부, 모험을 떠나기 전에 파티를 모아야 합니다 같은 명대사들은 아직도 잊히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시리즈의 첫 작품인 발더스 게이트 1은 높은 난이도와 그것을 극복했을 때의 짜릿함으로 기억되었습니다. 유저 X는 사제 주문인 명령이 그레이 울프를 포함한 대부분의 현상금 사냥꾼들을 손쉬운 먹잇감으로 만든다는 사실을 깨달은 뒤로 게임 초반부를 쉽게 풀어가는 재미가 쏠쏠했다는 추억을 공유했습니다. 이 이야기는 관련해 더 재밌는 이야기로 이어졌습니다. 유저 서댕크는 수면이나 마비 같은 주문이 현실에서 얼마나 끔찍할지 다음과 같은 CRPG Addict 블로그의 글을 인용했습니다.
딴 얘기지만 나는 슬립이나 홀드 같은 마법을 쓸 때마다 그 주문에 당하는 게 얼마나 끔찍한 일일지 생각하게 된다. 화살이 빗발치고 쇳소리가 울려 퍼지는 치열한 전투 한복판에서 갑자기 온몸이 마비되거나 온몸에 힘이 빠져 스르르 땅에 주저앉게 되는 것이다. 그 순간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무력한 상태로 적이 다가와 숨통을 끊는 것은 시간 문제일 뿐이며 변변한 저항조차 할 수 없다는 사실을 깨닫게 된다. 만약 마법이 현실에 존재했다면 슬립과 홀드는 분명 제네바 협약에 의해 금지되었을 것이다. 이에 비하면 사례복은 그저 세계를 정복하려고만 했을 뿐이라네요. 유저 페다는 여기에 D&D 팬들 사이에서는 현혹 계열 마법은 대부분의 주문이 상대의 동의 없이 정신을 조종하기 때문에 본질적으로 악하다는 철학적 논쟁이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이 실시간 정지 시스템의 정점. 토론은 현대 CRPG가 고전의 공식을 어떻게 계승하고 발전시켰는지에 대한 이야기로 이어졌습니다. 옵시디언의 필라스 오브 이터니티는 혁신적인 시스템으로 주목받았습니다. 유저 루퍼트는 모든 직업에 유용한 능력치가 있어서 빌드에 따라 지적인 바바리안이나 힘센 마법사를 볼 수 있다며 속성 시스템의 유연성을 칭찬했습니다. 필라스 오브 이터니티의 실시간 정지 전투 방식은 특히 호평을 받았습니다. 유저 루퍼트는 정해진 턴 대신 타이머를 사용해 더 유연하다. 주문 시전은 0.4초, 회복은 2.7초가 걸리는 식이다 라고 설명했습니다. 유저 슈리얼 역시 이에 동의하며 실시간 정지에 대한 훨씬 직관적인 접근 방식이라고 평가했습니다. 그는 기술이나 주문을 휴식이 아닌 전투마다 사용할 수 있게 되면서 전투의 흐름이 끊기지 않고 훨씬 좋아졌다. 내 생각에 필라스2는 이 시스템을 완벽하게 다듬었다고 말했습니다. 유저 엘도로는 이 시스템이 주는 몰입감을 강조하며 세심하게 조정하지 않으면 동료인 에데어가 알로스가 두 턴 동안 준비한 fireball 범위 안으로 걸어 들어가는 상황이 생긴다. 개인적으로 이게 턴제보다 훨씬 몰입감 넘친다 고 말했습니다. 유저 악셀은 몇 구절의 노래로 지속 효과를 주다가 강력한 외침을 사용하는 독특한 리듬을 가진 chanter 클래스도 마음에 들었다고 덧붙였습니다. 이러한 플레이의 자유도는 다른 게임에서도 중요한 매력 포인트로 꼽혔습니다. 유저 이모라는 아이언타워 스튜디오의 콜로니 10을 전투, 대화, 잠입이 모두 게임을 끝내는 동등하게 유효한 수단으로 존재하는 몇 안 되는 게임 중 하나라고 소개하며 특히 잠입 시스템은 이 장르 최고 수준이다 라고 평가했습니다. 3. 최고의 세계관들.
판타지 장르를 넘어 독창적인 세계관을 구축하고 플레이어에게 폭넓은 역할 수행의 자유를 준 게임들도 많은 사랑을 받고 있었습니다. 유저 이모라는 옵시디언의 촛불 RPG 알파 프로토콜을 언급하며 촛불 RPG라니 이보다 더 좋을 순 없다. 긴장된 쉽게 분노하는 주인공은 내가 가장 좋아하는 캐릭터다 라고 말했습니다. 아케이넘의 세계는 플레이어의 행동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점과 특유의 유머로 찬사를 받았습니다. 유저 피자는 세상이 플레이어에게 반응하는 방식이 정말 뛰어나고 마법과 기술 사이의 균형도 사랑스럽다고 말했습니다. 유저 업셋은 지능을 최소로 설정하면 게임 시작 직후의 첫 대화부터가 배꼽을 잡게 만든다고 재미있는 사례를 들었습니다. 폴아웃 시리즈 역시 비전형적인 캐릭터 빌드를 허용하는 점으로 칭찬받았습니다. 유저 파이는 이렇게 지적했습니다. 폴아웃 1, 2에서는 특별한 도움이 필요한 캐릭터로 플레이할 수 있다. 대부분의 NPC가 대화를 거부해 많은 퀘스트를 할 수 없게 되지만 그 자체가 하나의 도전 과제가 된다. 폴아웃 뉴베가스의 독특한 장르 혼합은 유저 OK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라디오 음악부터 무기, 모하비 사막의 풍경까지 모든 것이 미래적인 요소와 서부극의 분위기를 환상적으로 섞어놓았다고 그는 말하며 실제 인물인 미스터 라스베이거스가 게임 속 라디오 DJ 미스터 뉴베가스를 연기하는 등 현실 세계에 대한 오마주도 가득하다고 덧붙였습니다. 이외에도 자신의 생명력으로 동료를 창조하는 제네포지 시리즈나 게임 초반부터 세계관 속 막강한 권력자가 되어 세상을 대하는 워해머 4만 로그 트레이더 같은 독특한 컨셉의 게임들도 언급됐습니다. 4. 커뮤니티와 분위기의 힘. 마지막으로 토론은 유저 창작 컨텐츠와 게임의 분위기가 갖는 힘을 조명했습니다. 네버윈터 나이츠는 단순한 게임을 넘어 하나의 플랫폼으로서 지지를 받았습니다. 유저 마지는 각 장마다 달라지는 다채로운 환경과 화면을 가득 채우는 용을 처음 봤을 때의 경외감을 회상했습니다. 하지만 이 게임의 진정한 생명력은 모딩 커뮤니티에서 나옵니다. 유저 사카는 네버윈터 나이츠는 공식 캠페인을 한 번도 해보지 않고도 즐길 수 있는 아마 유일한 CRPG일 것이다. 양질의 유저 제작 모듈이 정말 많기 때문이다. 라고 단언했습니다. 유저 플럭 역시 훌륭한 제작 툴을 제공하는 유일한 D&D RPG라며 덕분에 다양한 규칙을 가진 수많은 모듈과 온라인 세계가 존재한다고 동의했습니다. 분위기의 중요성 또한 강조되었습니다. 유저 살리에게 웨이스트랜드 3는 내 인생 최고의 게임 사운드 트랙을 가졌다. 게임 플레이와 완벽하게 어우러지는 명품 커버곡들로 가득하다고 말했습니다.
이번 토론에서도 팬들이 CRPG를 좋아하는 이유는 서로 다 다르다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폴아웃2처럼 반응성 높은 살아 숨쉬는 세계를 좋아하는 팬도 있고 발더스 게이트 2처럼 입체적인 동료들과 관계를 맺는 걸 좋아하는 팬도 있으며 필라스 오브 이터니티처럼 실시간 정지 전투 시스템을 통한 전술적 도전을 좋아하는 팬도 있고 콜로니 쉽처럼 전투 외 방식 문제 해결을 좋아하는 팬도 있습니다. 아케이넘이나 알파 프로토콜처럼 독창적인 세계관을 좋아하는 팬도 있고 네버윈터 나이츠처럼 유저 커뮤니티가 만들어가는 확장성을 좋아하는 팬도 있으며 웨이스트랜드 3처럼 압도적인 음악과 분위기를 좋아하는 팬도 있습니다. 이번 토론에는 등장하지 않았지만 디스코 엘리시움처럼 전투 없이 인간 내면을 깊이 파고 들어가는 글 중심 CRPG의 팬층도 분명 생겼을 것 같습니다. CRPG는 이 모든 걸 아우르기에 매력적인 장르고 동시에 그래서 참 만들기 어려운 장르 같습니다.